야, 아, 저 못 잡아. 어? 어? 와우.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E Q E Q 뭐 찍지? Q 찍는 게 나으려나?
공격 준비 완료.
쓰레쉬 와야 된다. 쓰레쉬. 쓰레쉬님이 끌어주시면은 그때 잡는 건데.
내가 상대하리.
아 맞다. 튕겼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섞고 돌리고 섞고.
덤벼보아라.
이거 먹고 시작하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생각보다 먹기 힘든데? 야, 말파 야쏘 할만해.
내가 상대하리.
일단 야쏘랑 같은 라인은 3대1이거든요. 말파님 혼자서 해야 돼요 이거. 말파가 되게 아픈데?
짜잔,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도움이 야쏘는 하나도 안 되기 때문에 이게 3대1이야. <laughs> 말파님은 3대1 해야 돼.
덤벼보아라.
아군 야쏘 보면 막 속이 찌릿찌릿하거든, 열받아서. 그래서 이제 2대2가 아닌 3대1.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쇽.
덤벼보아라.
아이고. 쓱. 아픈데?
쓱. 기다려. <laughs> 답답하죠? 하필이면 또 평타 안 들어가는 잭스라서.
덤벼보아라.
텔 곧.
이제 내 차례다.
전멸! 와, 데미지 이제 날라다니는데? 오, 아, 미니언. 아, 타워. 타워 300딜. <laughs> 진짜, 진짜 많이 맞았다, 타워한테.
다음은 누구지?
트포 가겠습니다, 총검 다음에. 아, 제이스 왔다.
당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쏘 딴 데 갔나, 혹시?
공격 준비 완료.
미드 갔네.
내가 상대한.
리븐은 되게 편하겠다. 어? 아! 저거 안 죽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이슨은 확실히 센데? 아, 야쏘! 야쏘 top 와! 어디가? <laughs> 같이 top 써자, top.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아, 한 틱. 필멸자 같네, 벌써. 303. 총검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딴 거 산다.
공격 준비 완료.
아, 미안해요. 마이크 위에 딱 모기가 앉아가지고 잡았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불령 먹고 올라가겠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먹고 감. 근데 미드는 할만하지 않나? 우와.
당했습니다.
궁 바로 때려박네.
적을 처치.
아, 이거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잡았다. 어? 아, 제이스 너무 센데? 궁 돌아왔나? 말파? 총검 나오면 좀 할만하려나?
내가 상대하지.
나왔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도 1코어 이제. 아, 타워 깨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도 돌아오지 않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은 누구?
말파도 너무 빡세. 겨우 잡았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트타? 아, 이게 스마트키가 아니구나. 헛?
공격 준비 완료.
왜? 아, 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에어본 다 바뀌었어. 목이 또 있다, 또 있다.
학살 중입니다.
아씨, 못 잡았어.
덤벼보아라.
저랑 같이 도나요? 아, 예. 같이 도나? 전멸?
제압되었습니다.
타?
내가 상대하지.
잡고 싶은데?
더블 킬.
헛? 트타 사거리가 우르프에서 계속 늘어나긴 하는데 말렙이 30이죠? 근데 그 전까지 못 가. <laughs> 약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역시 트타 약해요.
아, 뭐야. 아씨, 좋다. 뭐야 이거. 왜 다시 오심? 랜턴! 필요 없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튀자. 돈 많다.
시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나! 아, 저 못 잡아. 어? 어? 와우. 아! <laughs> 아, 아깝다. 총검 쓸 곳이라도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AD 많으니까 민신 아니야, CC. 다음 템 뭐가지? 리바? 와, 다 사라짐. 다 죽었어 여기. 시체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시체 봐.
이제 내 차례.
헛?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벨코즈? <laughs> 벨코즈.
공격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 근데 죽으면 묻어갈 걸 그랬나?
내가 상대하지.
AP도 괜찮은데. 어차피 QW 계속 쓰잖아요? 여기 AP 개수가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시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뭐야. 저한테 오지 마시라고. 깬다 이거. 다 mid 4명.
덤벼보아라.
와 진짜 타워 진짜 너무하네. 피바라기? 피읍 하나 더? 무도까지? 피읍의 끝을 달려볼까요 한번? 근데 좀 생각이 갈렸어. 빠질까 말까 빠질까 말까 하다가 아 테러기 전에 부수자. 너무 판단이 이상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mid 3명?
짜잔, 내가 돌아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깨드림. 와 포탑 사거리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요 뭐 와서 뭐하게. 왜? 오지 말어.
덤벼보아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을 뻔. 살려주셨어. 궁 쓸 것 같은데? 피읍! 피읍! 정신없다. <laughs> 오, 질련님 nice. 헛? 헛? 피읍, 피읍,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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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공격 준비 완료.
GG. 티켓 30장.
뭐야. 와, 제이스도 딜 진짜 많이 넣었다. <laughs> 그냥 제이스 대 잭스네 거의.